첨삭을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 중에서 무리수를 모두 찾으시오 라고 나왔는데 다음 수들을 잘 써놨습니다. 그리고요, 문제를 잘 풀었어요. 어, 사분의 일로 얘는 루트 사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얘는 구분의 칠이다 라고 해서 수살소까지 풀 수 있습니다. 얘는 루트 구가 유리수다. 그래서 유리수와 유리수를 더하면 유리수가 된다 해서 잘 풀었고요. 문제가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마이너스 일 점 사일삼. 혹시 뭐 나중에 면접을 본다든지 해가지고 수학과 관련돼서요. 면접을 보면은 무리수가 무엇입니까? 그러면 유리수가 무엇입니까? 이거를 물어볼 경우도 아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의라는 건 좀 외워두면 편합니다. 사실 무리수는요, 음, 유리수가 아닌 겁니다. <laughs> 그쵸? 유리수가 아닌 것, 말장난인 거죠. 그럼 유리, 왜냐하면 어, 정의 자체가 그렇습니다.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것을, 유리수화 될 수 없는 것을 무리수라 부른다고 합니다. 그쵸? 그럼 그러면 유리수는 뭐냐? 무리수가 아닌 거다. 이건 말이 안 되죠. 유리수는요, 어, 분수로 나타날 수, 나타낼 수 있는 식입니다. 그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식. 그러면요, 정수, 그 다음에 분수, 애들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정수, 뭐 이 같은 경우는 일분의 이 혹은 이분의 사, 삼분의 육에서 분수로 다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해되십니까? 분수는 당연히 분수니까요. 그럼 문제가 되는 경우는 바로 소수입니다. 소수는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유한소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한소수가 있는데, 무한소수 중에서 어, 순환하는 소수가 있고요. 순환하지 않는 소수가 있습니다. 그쵸? 아까 우리가 봤던 어, 영 점 칠 이렇게 순환 마디를 표시한 게 바로 순환하는 소수죠. 그죠? 얘는요, 어떻게 구분의 칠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유리수입니다. 어, 유한소수도 당연히 예, 마이너스 일 점 사일사죠. 얘는 어떻게 돼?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니까 천분의 마이너스 써주시고요. 천분의 이천, 천사백십사. 분수 당연히 나타낼 수 있어요. 당연히 기하분수로도 나타낼 수 있고요. 그쵸? 그래서 유한소수는 당연하고요. 순환소수는 이렇게 순환점이 있는 순환소수도 유리수다. 하지만 순환하지 않는 소수는 얘는 무리수입니다. 그쵸? 그래서 유한소수하고 그 다음에 순환 하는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뭐다? 유리수다. 이거 언제 배웠냐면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요, 뭐다? 바로 무리수라는 겁니다. 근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중에서 인간들이 쓰는 것들, 어, 삼 점 일사 뭐뭐뭐뭐뭐 있죠. 이거, 이거 뭐라고 표현하죠? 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인간들이 편하게 쓰기 위해서 뭐요? 문자화 시켜요. 음, 수학에서 기호로 씁니다. 어, 원주율 같은 경우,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가 자연, 어, 자연수 이 이런 경우는요, 뭐라고요? 다 문자화 시킵니다. 그쵸? 그래서 파이나, 파이 같은 게 지금 우리가 이거는 안 배웠으니까 파이 같은 경우도 뭐다? 무한소수고 무리수다. 파이 삼 점 일사 끝나지가 않아요. 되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점 사, 일 점 사일사는요, 우리 이걸 유한소수라고 부르고요. 유한소수는 뭐다? 바로 유리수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여기 파이가 있다. 파이도 얘는 뭐다? 무리수다 하시면 되고요. 팔십구 번을 좀 보겠습니다. 팔십구 번 같은 경우는요, 지금 잘하다가 또 안 되고 있습니다. 그쵸? 뭐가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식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지금 여기 틀렸어요. 여기서부터 틀렸어요. 선생님이 어, 루트 네모의 제곱은 절대값 네모로 바꾸려고 하세요. 노력하세요. 라고 했죠. 어, 그냥 이거 지금 앞에 플러스가 있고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들 그대로 써주고 뭐만 절대값만 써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플러스 a 마이너스 b 더하기 절대값 a. 지금 아, 가운 안에 있는 거 나오는 겁니다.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대로. 여기 보세요. 빼기입니다. 절대값 b 이렇게 써주셔야 되고요. 얘는 지금 절대값도 없죠. 그 다음에 뭐 한다? 음수 양수를 따집니다. A 빼기 B는요, B가 더 커요. 여기도 B가 더 크다 그랬어. B가 더 커. 큰 거 빼주니까 음수다 써주시고요. A는 영보다 작다고 여기 나왔습니다. 예, 음수다. B는요, 영보다 크대요. 양수다 써주시면서요. 음수는 뭐한다? 이거 나올 때 A 마이너스 B 나올 때 마이너스 써주시면 되고요. 플러스니까 가능하죠. 음수다 뭐다고요? A 나올 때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되고요. 양수면 그대로 나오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그대로 나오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고요. 마지막에는요, 지금 B하고 마이너스 B가 사라졌기 때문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뭐가 되죠? 마이너스 이에이가 된다는 것까지 살펴보시면 되고요. 지금 그죠? 어떻게 이게 선, 뭐 이해를 좀 한 것 같아요. 맞기는 맞았는데요. 식을 좀 잘못 썼기 때문에 선생님이 좀 첨삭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앞에 있는 부호 그대로 써주시고 절대값만 붙여서 나온다.
두 번째, 음수 양수를 체크한 다음에요. 음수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음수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양수는 그대로 나오는데 앞에 부호를 신경 쓰자. 그 다음에 괄호가 있는 부분은요, 전개해줘서 분배 법칙으로 전개해 주시고요. 뭐 전개해 주신 다음에 정리를 해주시면 문제가 풀립니다. 됐죠?